와, 진짜 너무 시원해. 미쳤네, 미쳤어. 와우. 손이 닿기 힘든 견갑통 부위 마사지 정말 제대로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일상생활 하면서 뭉친 어깨라던가 전신 근육을 풀어줄 때 정말 좋은 제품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제가 이거 직접 써보고 나서 너무 사용감이 좋아서 얼마 뒤에 있을 저희 부모님 생신 때도 선물해 드리려고 그냥 재구매 각오로 딱 찜해 놓은 거거든요. 일단 이렇게 포장부터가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선물용으로 너무 좋겠죠. 갈고리형으로 생겼기 때문에 그냥 손이 닿지 않는 곳까지 정말 시원하게 풀어줄 수가 있고 진짜 역대급 사용감. 제가 언박싱부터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잔! 머레이 갈고리형 전신 목 어깨 마사지 해머. 이 제품은 유감 브러쉬 모터를 썼기 때문에 강력하고 안정적인 진동이 느껴진답니다. 디자인부터가 곡선형이에요. 자, 이렇게 알기 쉽게 설명서까지 동봉되어 있고요. 갈고리형이면서 굉장히 가볍거든요. 손에 촥 감기는 그립감 하며 조작법도 너무 간편해요. On, off 꾹 누르면 켜지고요. 모드 변경 버튼을 그냥 꾹꾹 눌러주기만 하면은 자연스럽게 변경이 되거든요. 아주 강력한 진동 느껴지시죠? 십오 분이 되면 자동으로 절전되고요. 일반인 기준으로 정말 시원함을 느끼시려면은 이 단계 모드를 추천드릴게요. 가벼워서 팔에 무리도 안 가고요. 이 모양 자체가 혼자서는 도저히 손이 닿지 않는 어깨뼈, 날개 죽지까지 정말 수월하게 마사지 할 수 있고요. 어, 너무 시원해요. 승모근 하며 이 삼각형 부위 있잖아요. 이 어깨 죽지가 정말 아프거든요. 쿡쿡 쑤시고. 근데 이거 남이 해주지 않고 이렇게 혼자서 다 할 수 있다는 게 마사지 건 중에서는 제일 혁신적이고 시원한 이템이 아닐 수가 없네요. 피부와 근육이 약하신 분들은요, 일 단계 모드로만 해도 충분히 이완이 되거든요. 소음도 심하지 않고 조용한 편이라서 너무 편하고요. 허리까지 쉽게 쉽게 할 수 있답니다. C타입 충전용 케이블로 아주 간편하게 충전 가능하고요. 충전 중일 때는 배터리 잔량도 표시가 되고 깜빡거려요. 완충하면 최대 다섯 시간까지 쓸 수 있으니까 아주 든든하네요. 그리고 마사지 헤드가 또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부위별로, 용도별로 바꿔 쓸 수가 있답니다. U자 헤드, 바늘 헤드, 플랫 헤드, 그리고 볼 헤드까지 끼웠다 뺐다 하는 것도 너무 쉽고요. U자 헤드는 목 뒤쪽, 척추, 종아리 쪽 또는 라인 정리할 때 참 좋거든요.
아, 너무 시원해요. 와우. 그리고 살짝 뾰족한 느낌의 바늘 헤드는요, 쑤셔주는 느낌으로 경락 또는 손발 마사지 할 때 너무 좋은 거예요. 와, 너무 시원하고요. 끝이 평평한 플랫 헤드는 등, 허리, 장딴지 같이 넓거나 근육이 얇은 부위를 케어해주면 정말 좋답니다. 진짜 거짓말 아니고요, 여러분. 와, 저 이거 정말 저희 부모님께 선물로 드릴 거거든요. 대박, 너무 시원해요.
진짜 사용법이 너무 간단하고 버튼 두 개만 누르면 되기 때문에 어르신분들도 정말 손쉽게 마사지 할 수 있고요. 정말 시원하게 전신 마사지, 특히 이런 데가 너무 시원하거든요. 그래서 더더욱 더 강추드릴게요. 구매 링크는 아래 더보기란에 있답니다.